안녕하세요. 북두시민혁명군의 전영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안철수의 본질, 안철수의 정치적인 행로를 따라가 볼 때 안철수는 양지지향이었다. 이런 결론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령 선포와 그 실패, 그리고 탄핵 표결 앞에서 고질적인 자유우파 내의 기회주의자들의 모습이 포착되어서 국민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왜 관심을 끌고 있느냐? 첫째, 언제나 우리나라는 배반의 역사였다. 이것이 또다시 고질적으로 표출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관심사는 그 기회주의자들은 그 정치 역정을 볼 때 모두 철새처럼 움직였다는 그 DNA를 다시 한번 발견했다는 것에서 우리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배신한 놈은 끝까지 배신한다는 그 진리를 그들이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안철수에 대해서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철수는 컴퓨터 백신을 개발하여 천문학적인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그러면서 인생의 마지막 헌신으로 국민들에게 정치적인 평화, 그러면서 공정과 평등 혹은 상식 등이 사회에 안착해야 한다는 이런 안철수의 정치 참여의 선언에 대해서 북두시민혁명군은 좀 다르게 평가합니다. 우선 안철수는 이름이 철수라는 초등학생 이미지를 주는 데다가 외모도 이름답게 아동적 외모입니다. 그것은 그 얼굴, 인물, 관상을 평하기에 앞서서 금수저로서 아주 귀하게 자란 사람인 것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고 투쟁적이고 분명한 태도를 보이기보다는 어떠한 기회주의적인 처신 혹은 자기의 의사표시를 분명하게 하지 않는 그런 성장 과정을 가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 특권이니까. 그 동네의 의사였고 어머님이 그 인텔리로서 모든 자식들에게 존칭을 쓰고 또 학교도 어릴 때부터 가장 부유한 귀족들이 다닌다는 사립초등학교를 졸업하였습니다. 그러니 그 안철수의 그 성장한 배경은 아주 가난한 동네입니다. 북두시민혁명이 부산 출신이기 때문에 안철수가 살은 동네를 대강합니다.
그러니까 안철수가 성장할 때 60, 70년대에 그 동네에서 안철수 아버님은 의사를 하셨기 때문에 병원을 운영하고 있었고 어머니는 인텔리로서 그 동네에서는 아주 독보적인 그런 그 집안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철수는 그 지역 주민들과 차별화된 귀족, 부잣집 아들로 인식되어 있기 때문에 안철수가 그들과 스스로 차별화하고 있었던 겁니다. 왜 괜히 거기 가서 섞일 이유가 없기 때문에 언제나 자기의 내심의 고집은 있고 판단은 있지만은 그들에게 나는 밥을 무엇을 먹는다 혹은 옷을 무엇을 입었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너무 격차가 나니까. 그리고 동네 애들과도 어울리지 못했을 거라고 추측이 됩니다. 왜? 안철수는 버스를 타고 다니는 저 다른 사립학교를 다녔고 얘들은 그 동네에 있는 국민학교, 그 공립 모든 그 동네 가난한 애들이 사는 그 국민학교를 다니지 않고 부잣집 애들이라든가 귀족 행세를 하는 사람들이 다니는 사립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이미 그 인격적으로 차별의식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그 내심하고 다르게 그 주변에 어울리면서 그들의 기분에 맞게 이렇게 평가해주고 집에 들어오고 그 동네에서는 외톨이로 지냈을 거다. 이런 성장 배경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철수는 어릴 때부터 차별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자기 의사표시를 하지 않는 버릇을 가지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 외모적인 태도와 함께 그렇게 성장하다 보니까 안철수는 공평, 실제로는 공평하지 않는데 자기의 판단이 삼자로서 공평하다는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들에게 원칙주의자이고 공평하고 천진난만하게 나는 누구 편도 안 들고 공평하게 너희들을 평가한다. 왜? 너희들하고 다른 나는 부잣집 아들로서 귀족의 아들로서 제3자적으로 너희들을 공평하게 바라보는 거야 라는 이런 우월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서 그런 연기에 능했다고 할 수 있어요. 물론 자기도 누구 편이 있잖아요. 그 요즘 사법부의 재판을 보더라도 그 직업적으로 국가적으로 의무를 준 공평이란 의미의 재판관들도 뇌물에 매수가 되고 당파 싸움의 주역이 되고 있는 것을 우리 국민들은 똑똑히 목격했을 겁니다. 그러므로 어떤 의미에서 공평한 제3자라는 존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안철수는 그런 공평한 제3자로서의 연기에 굉장히 능한 사람입니다. 어릴 때부터 생활화되어 있고 습관화되어 있습니다. 이런 그 외모적인 아동적인 순진한 모습과 어떠한 속칭 관상이랄까 이런 태도에서 그 순진무구를 국민들이 느끼고 있었고, 안철수의 태생적인 어떤 가난한 동네 귀족 아들로서의 차별화된 심판자, 그런 연기에 능했기 때문에 국민들에게 보인 원칙적이고 순진무구한 제3자로서의 공평성에 대해서 국민들이 속았다, 아니면은 깊은 그런 속았든지 말았든지 굉장한 신뢰를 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안철수의 정치 역정을 우리가 이렇게 더듬어 추적해 보면은 안철수의 정치적인 입문의 가장 처음에는 서울시장 후보로서 박원순과의 단일화합니다. 그럼으로써 안철수의 공평과 어떠한 천진무구가 국민들에게 깊은 인식을 심어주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당시 안철수는 안랩이라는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돈을 가지고 있는데도 이것을 포기를 하면서 국민들의 정치적인 안정에 헌신하겠다, 공정과 공평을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바치겠다 하니까 국민들이 열렬한 환호를 한 겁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정치판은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쉽게 말하면 브로커, 정치 건달들 이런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사회에 공헌을 한 사람이 정치에 입문을 한다고 하니까 국민들이 열렬히 환호를 한 겁니다. 서울시장 후보와의 단일화 과정에서부터 북두시민혁명군은 안철수는 권력 편향적이며 기회주의적 속성을 가진 것을 발견합니다. 왜냐하면은 당시 박원순 서울시장 후보는 국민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았지만은 운동권의 떠오르는 샛별이었습니다. 당시 박원순은 변호사로서 인권운동을 하고 있으면서 사회운동에 매진하고 있었는데 그 특유의 친화력 때문에 재계라든가 정치계에 굉장히 관심을 갖는 청년 유망주로 부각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철수는 북두시민혁명군이 판단할 때 당시 서울시장으로서의 당선보다는 안철수가 정치권에 자기의 입지를 넓히려는 그런 시도였다고 북두시민혁명군은 판단하는 겁니다. 당시는 자유우파, 쉽게 말하면 국민의힘당이 세력을 떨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자유우파에서는 안철수가 그렇게 필요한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안철수는 계산을 해보니까 지금 이런 나의 지금 국민들의 신뢰를 이용해서 유력 후보 박원순을 당선시켜 준다면은 자기의 정치적인 입지가 튼튼해질 것이라 이런 기회주의적인 판단을 했을 것이라 북두시민혁명군은 판단하는 겁니다. 어쨌거나 간에 결과론적으로 박원순은 안철수의 도움으로 서울시장에 당선되었고 그 삼선을 하는 거물급 정치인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정치적인 입지를 탄탄히 함으로써 안철수의 정치 진입은 성공적으로 출발하였고, 이런 정치 권력으로 인해서 안철수는 자신의 성취물인 재산과 회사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단일화는 문재인과의 단일화였는데 문재인의 낙선으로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문재인의 실패는 안철수의 정치적인 영향력을 과시하는 그런 계기로 안철수가 전환시켰습니다. 안철수는 문재인을 비토하면서 국민의 당이라는 것을 창당하여서 국회의원 선거에 참여하였고 전라도 지방을 중심으로 한 대대적인 인기를 얻으면서 30여 석에 가까운 의석을 차지하는 저력을 보였습니다. 그럼으로써 안철수의 정치적인 영향력은 더욱 커지고 부각되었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안철수는 재산과 자신의 성취물인 자기의 회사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왜? 문재인의 실패로 인해서 자신의 입지가 흔들리는 것을 다시 한번 자신의 정치 영향력을 보이는 기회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과의 후보 단일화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의 단일화는 문재인과의 대선에서 단일화를 했지만 문재인이 실패함으로써 국민의 당을 만들어서 야당으로서의 행세를 하였고, 그 후 문재인이 대통령으로 당선된 이후 끊임없이 바른미래당 등등을 칭하면서 야당으로 행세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공산좌파, 특히 이재명을 반대해서 탈당한 손학규, 천정배, 정동영 등과 어울려 다니기도 하고 친자유우파인 유승민 등과도 어울리면서 그 야당으로서 혹은 중도라는 이름 하에 보수주의의 입장에 서서 공산좌파들과의 갈등이 굉장히 깊어졌습니다. 이런 이유로 윤석열과의 단일화에서도 그렇게 좌우 그 이재명 세력이나 혹은 윤석열 세력으로부터 단일화에 대한 요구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안철수는 몸값을 올리기 위해서 삼자적으로 있으면서 끊임없는 단일화에 대한 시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는 그 윤석열도 자신이 있었고 국민의 지지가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이재명인 공산좌파에서도 의회 다수를 차지하고 있고 여러 가지 계산상으로 유리하다고 판단하고 있었기 때문에 단일화에 매달리지 않고 있었어요. 그러나 안철수가 단일화를 요구하면서 윤석열과 사전투표 하루 전날 그 투표용지가 모두 인쇄된 이후에 사전투표 하루 전에 단일화에 성공했습니다. 이것은 또 다른 안철수의 기회주의적인 처신으로 이 왜 시간을 끌었는가, 사전투표까지 왜 끌고 갔느냐, 이거를 북두시민혁명군이 이렇게 분석해 볼 때 안철수의 어떤 기회주의적인 속성이 그대로 드러난다 이겁니다. 만약에 공산좌파들이 비난을 한다면은 그것은 사전투표 하루 전에 했기 때문에 선거에 큰 영향을 주지 못했다, 이런 자신의 방어와 함께 또 승리한 쪽에 대해서는 나의 단일화가 큰 공헌을 했다고 주장할 수 있는 그런 이중적 태도를 보인 것이라고 북두시민혁명군은 생각을 합니다. 그 외 안철수의 기회주의적인 속성은 철수도 아니고 안철수도 아니라든가 간철수라 부르는 유행어가 생길 정도로 굉장히 그 어떠한 중도적이라 이름하면서 자기 판단을 미루는 그런 간보기를 기회주의적인 속성을 보였다. 이것이 지금 현재까지 걸어온 안철수의 정치 행보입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런 태도가 안철수의 자기의 재산과 회사를 지키기 위한 수단인 것으로 판단합니다.
먼저 결정을 하면은 몸값이 낮아지거나 또는 이런 여러 가지의 지탄을 받을 수 있으니까 끝까지 선택을 미루면서 자신의 몸값을 올리고 또 처신에 조심함으로써 양 진영으로부터의 공격을 받지 않는 이런 아주 기회주의에 능한 그런 태도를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정치적으로 훌륭했다 이런 문제를 떠나서 이런 기회주의적인 태도에 굉장히 능한 사람이다, 이런 거를 북두시민혁명군이 지적해 보는 겁니다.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의결에서도 이 내란 혐의를 받고 있는 자유우파가 지금 현재 굉장히 불리하다. 그런데 그동안에 이재명과 공산 좌파로부터 굉장히 갈등과 불신을 가지고 있다. 이런 입장에 있다 보니까 이 만약에 탄핵이 성사되고 지금 현재 큰 전환이 없다고 하면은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 이후 자유우파가 질이 멸렬해지는 것처럼 자유우파가 괴멸될 것이니 다시 공산좌파로 돌아가기 위한 그런 태도를 보인 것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평소와는 다르게 안철수는 빠르게 공산좌파들에게 자신의 어떠한 선봉 역할을 강조하기 위해서 탄핵 의결에 찬성할 것이라는 의사표명을 그동안에 있었던 어떠한 정치적인 태도를 버리고 분명한 태도를 일찍 선언했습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런 안철수의 태도를 기회주의적 속성으로 보는 겁니다. 지금 이재명과 지난 대선에서 소원했기 때문에, 왜? 윤석열을 지지했기 때문에 이런 서운한 관계와 갈등을 씻기 위해서 일찍 깃발을 들었다. 이렇게 북두시민혁명군은 평가하는 겁니다. 이런 태도는 그동안에 안철수가 가져왔던 간철수 혹은 철수냐 안철수냐라는 이런 평가에 놀라운 변신이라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놀라운 변신을 통해서 공산좌파 그리고 이재명과의 화해를 시작한 것이다. 이렇게 북두시민혁명군은 판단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국민들에게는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원칙적인 행동을 한다고 말을 하고 있지만은 북두시민혁명군은 그것이 권력지향이고 양지지향이라는 안철수의 기회주의 속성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이런 정치 역정을 더듬어서 살펴본 결과 북두시민혁명군은 국민들은 안철수라는 이름과 혹은 외모에서 오는 이미지와 함께 어떤 순진하고 떠듬거리는 말투, 뭐 글씨체, 뭐 이런 모든 것들과 함께 순진한 척, 원칙주의자인 척하는 연기에 속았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결과론적으로 양지지향이고 권력지향적으로 변신해왔다는 겁니다. 우리가 원칙을 지킨다고 하면은 어떠한 지향점이 분명히 있는 것인데 안철수의 태도는 오늘 이 사람이 잘못했고 절대로 이 당에는 있지 않겠다고 하면서 당을 탈당해가지고 당을 만들기도 하고 또 대통령 출마도 하고 이러면서 이 당에 가서 욕을 했다가 욕을 하는 이 당으로 왔다가 다시 이 당에 욕을 하며 다시 이 당을 가는 이런 태도에 대해서 국민들은 그것을 순진하고 원칙주의라고 평가하는 것에 대해서 북두시민혁명군은 국민들이 그 이미지에 속았다고 보는 겁니다. 그 결과론적으로 보면 왔다 갔다 한 사람인데 왜 원칙주의고 천진난만한 사람으로 인식하는가에 대해서 북두시민혁명군이 의문점을 제기하는 것입니다. 북두시민혁명군이 왜 정치적 기회주의자로 칭하는가? 이것은 앞에서도 말했지만은 안철수가 이룬 재산과 그 회사를 지키려는 이유 때문이라고 봅니다. 이 안철수가 처음 백신을 개발했을 때는 백신에 대한 인식도 국민들이 약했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바이러스가 크게 유행하지 않을 때라서 그 회사의 수익률이 10여 년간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 안철수의 그 어떤 자서전에도 나오지만은 그 십몇 년간 직원들 봉급을 줄 수 없는 형편이었고 자기도 봉급을 받을 수 없는 입장이었다고 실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안철수가 그 어떤 주변 인맥이라든가 이런 이유로 국가에서 관청의 독점적인 바이러스 업체로 선정됨으로써 비약적으로 성장합니다. 그 당시에는 안철수가 개발한 그 이후에는 그 바이러스에 대해서 백신을 개발한 경쟁 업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즉 바이러스 백신 업체로서 한국에서도 그 경쟁업체로 알약이라는 이런 상품이 있었고 여러 가지 우수한 경쟁업체가 있었는데 도리어 그 바이러스 약으로서의 백신으로서의 효과가 더 뛰어난 성능이 뛰어난 업체도 있었는데 안철수가 어떤 특혜로서 독점적인 계약을 했다라는 이런 의혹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의혹 때문에 2000년대 초반 안철수는 정치에 뛰어들면서 자신의 성취물을 지키려고 했다. 이런 이유를 북두시민혁명군이 제시하는 겁니다. 즉 정치 권력을 업음으로써 그동안에 있어왔던 특혜와 독점을 지키고 또 그동안에 있었던 소문, 인맥을 통한 특혜와 독점에 대한 의심에 대해서 방어해내기 위해서 정치권에 입문했다고 북두시민혁명군은 생각하고 이런 정치 권력을 이용해서 지켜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권력지향이고 양지지향이면서 정치투쟁, 즉 정치권에 자기의 보신만을 하지 국민을 위한다는 분명한 태도를 보인 적이 없다고 북두시민혁명군이 판단합니다. 컴퓨터 업계에서 안철수의 독점과 특혜에 대해서 비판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으며 이것이 컴퓨터 바이러스 백신 업계의 발전을 방해했다고까지 비판하며 안철수를 비난하는 사람들도 많고, 어쨌거나 독점과 특혜가 있었다는 것은 컴퓨터 업계에서는 정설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은 그 컴퓨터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이 안철수가 독점적이고 혹은 성능이 우수하다고 알고 있는데 컴퓨터 업계에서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안철수 지금 백신보다 월등히 좋은 그런 백신도 한국에서 개발되어 있다. 그리고 백신 업계가 안철수만 개발한 것이 아니고 안철수가 선발주자인 것은 사실이지만은 그 이후에 훌륭한 백신이 많이 개발되어 있었지만은 안철수로 인해서 모두 다 망하고 말았고 소멸되고 말았습니다. 자유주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경쟁입니다. 그리고 가장 저주해야 될 것은 독점입니다. 그런데 안철수는 이런 독점 속에 있다는 것을 북두시민혁명군이 강조하면서 안철수의 정치권의 입문은 이런 컴퓨터 백신에 대한 독점을 강화하려는 이유 때문이다. 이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물론 안철수의 철학과 컴퓨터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 이런 거에 대한 공헌을 무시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특혜나 독점에 대해서만큼은 그 문제의식을 가지고 짚어봐야 합니다. 이 안철수의 정치권의 진입과 기회주의적인 속성 그리고 권력지향이라는 그 이유는 바로 안철수의 재산과 그 컴퓨터 백신에 대한 자신의 입지를 지키려는 것 때문이다. 이렇게 북두시민혁명군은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안철수가 주장하는 그 공정과 평등이라는 말은 내로남불이라 이겁니다. 우리 여러분, 북두시민혁명군의 안철수의 기회주의적인 속성과 권력지향이라는 지적의 문제의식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분도 SNS나 혹은 포탈을 통해서 검색해 보시고 또 북두시민혁명군의 주장에 근거가 있는지 혹은 정말로 독점이고 특혜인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기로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안철수는 회사의 성장과 그리고 벌어들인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정치에 뛰어들었으며 자기 회사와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공정한 이미지를 연기해내고 있을 뿐이라는 겁니다. 그 내심에는 특혜와 독점이 있었으며 이런 독점과 특혜에 대한 소문을 잠재우고 또 자신의 독점과 특혜를 지키기 위해서 정치에 입문했으며 권력지향의 기회주의적인 태도를 보였다. 이런 것을 결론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결과적으로 안철수는 자신이 내세운 공정과 원칙은 말뿐이며 양지 쪽을 지향하는 기회주의적인 속성을 보였다는 것을 비판하고 지적하는 겁니다. 이것은 북두시민혁명군의 일방적인 주장이 아니고 안철수가 지나온 정치 역정의 결과물을 분석해 보면은 수밀간 처음과 끝이 일관되게 권력을 지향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으며 이런 근거로서 북두시민혁명군이 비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국민들이 어떠한 자기의 내심적인 어떠한 욕심 혹은 이익을 감추고 연기하는 정치인에 대해서 냉정하게 바라보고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시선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것을 당부드리면서 오늘 안철수에 대한 비판으로 시작된 한국 정치의 기회주의자들 그리고 그들의 끊임없는 변신에 대해서 여러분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북두시민혁명군 유튜브는 여러분들의 응원 덕택으로 1차 관문을 통과하였고 곧 12월 말쯤에는 최종 가이드라인을 넘어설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에 감사드리면서 끊임없는 자유민주주의가 자리 잡는 그런 시간이 올 때까지 의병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다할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여러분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